뭐야, 또 불안한데? 왜 안 끝나는 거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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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야? 문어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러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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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헉!
12 seconds later.
뭘 해야 돼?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뭘 해야 돼? 아! 물러거라. 워이, 물러거라. 워이, 물러거라. 워이. 지글지글 익혀버리기 전에 썩 꺼지지 못할까? 어허. 올라와, 올라와. 그렇지. 맛있어. 벌써 맛있어. 맛있는 냄새가 지금 진동을 해요, 지금. 맛있고, 맛있고, 고소하고 달달하고, 너무 맛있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기만 올라와. 아주 그냥 너. 올라오기만 올라와. 어디로 올라와, 어디로 올라와. 먹히고 싶어? 해산물 아주 좋아해, 나. 낙지 탕탕이로 해먹어버리기 전에 진짜. 어딜 끝까지 기어 올라와, 어딜. 소문 안 냈어, 지금? 여기 낙지 되게 좋아하는 애 있다고 소문 안 냈냐, 니들? 어딜 기어 올라와, 어딜 기어 올라와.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어딜 기어 올라와. 어딜, 어딜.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어딜 기어 올라와, 어딜 버릇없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좋은 말로 할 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버릇없어, 아주. 버릇없어. 어느 안전이라고 지금. 빨판을 들이밀어, 지금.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몇 차 시기까지 있는 거야, 지금 이거. 야, 아주 예의가 없는 낙지들밖에 없네, 여기는. 내려가. 빨판 내려, 빨판 내려. 돌돌 말아서 먹어버리기 전에 내려. 돌돌 말아서 먹어버리기 전에 내려. 그 나무 막대에다가 돌돌 말아가지고 고추장 양념 발려가지고 지글지글 구워버리기 전에 빨판 내려. 좋은 말로 할 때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버릇없어, 내려. 어딜 기어 올라와, 어딜 기어 올라와, 어딜 기어 올라와. 호롱낙지 해버리기 전에 내려. 좋은 말로 할 때 호롱낙지 되기 싫으면 내려. 이 호롱낙지들이 아주 그냥 겁을 상실해가지고 아주 인간의 무서움을 모르는구만, 이거. 말려가지고 안주로 뜯어먹을까봐. 어? 왜 갑자기 의욕을 상실하는 거야? 뭐야? 호롱낙지 생각했더니 너무 배가 고파? 정신 차려!